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장 끝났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2608.31을 가리켰네요. 막판에 그래도 올라갔어요. 쭉 <laughs> 올라가가지고 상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개인들이 3,899억, 외국인들이 630억 정도 이제 매수를 했고, 기관애들이 4,567억 정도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우리 삼성은 한 1.5% 정도 빠졌어요. 오늘 좀 많이 빠졌죠. 1,100원 정도. LG엔솔은 한 0.3% 올랐고, 하이닉스가 한 3.2%, 또 하이닉스 <laughs> 오를 때는 아주 불기둥 때려버리네요. 삼바가 한 0.8% 정도 빠졌고, 포스코홀딩스 4.2% 올랐네요. 오선주 보합, LG화학 1.2% 빠지고, SDI 0.15 올랐습니다. 현대차 0.5% 빠지고요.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4.9% 올랐고, 네이버가 한 0.2% 정도 빠졌네요. 기아는 1.3% 올랐습니다. 쭉 보니까 눈에 띄는 기업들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20% 올랐습니다. 나름 많이 올랐어요. 엄청나게. 그리고 HD 현대중공업 3.6% 올랐고요. 오늘은 또 금융주는 어떤가 봤더니 KB금융은 한 1.1% 빠지고, 신한지주 0.7%, 그리고 하나금융이 3.6% 정도 빠졌습니다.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요. 요즘 금융주들도. 일단은 코스피는 그 정도로 됐고요. 코스닥을 보자. 코스닥은 913.74, 3.39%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어요. 오늘 또 에코프로비엠 8.2% 올랐습니다. 에코프로 다시 100만원 돌파해서 12% 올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0.6%, JYP 0.4, 포스코 DX 8.9, 펄어비스 0.9, 셀트리온 제약 1.1, SM 3.7% 이렇게 올랐습니다. 쭉 보니까 그래도 많이 올랐네요. 또 떨어진 종목은 LNF가 한 0.2% 정도 빠지고, HLB가 한 1.2% 정도 빠졌습니다. 뭐 카카오게임즈, 케오젠, 알테오젠 다 빠졌네요. 오늘 뭐 솔브레인, 동진쎄미켐, 세미캠, 루닛 뭐 이렇게 다 올랐습니다. 원익 IPS도 한 9.4% 정도 올랐고, 그래도 오늘 코스닥 흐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로 하루 마무리한 것 같아요. 일단은 전일 큰 폭으로 내렸던 에코프로 형제가 이제 외국인들의 이제 매수세 다시 상승을 했어요. 이에 2차전지 value chain 기업들이 함께 오르다 보니까 지수를 이끌어 올렸고, 증권가에서는 다음 주 이어지는 실적 발표에 대한 대응과 함께 2차전지 종목의 변동성에 좀 주의해라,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코스피는 아까 말한 것처럼 2608.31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외국인들 2조 7,544억, 기관애들이 1조 238억 순매도했고요. 개인들이 3조 7,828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이날 시장의 주인공 자리는 다시 2차전지가 차지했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 LG엔솔, 포스코홀딩스, SDI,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포스코 그룹주들의 약진이 좀 두드러졌습니다. 여기에 하이닉스도 3.2% 올랐고, 삼성전자만 거의 뭐 뒤통수 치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보여가지고 상당히 좀 짜증을 났을 거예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기아가 분기 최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는 등 견조한 실적에 1.3% 정도 상승 마감을 했는데, 다만 오전에 비해서 상승폭은 줄었고 현대차가 마이너스 0.5, 현대모비스 마이너스 0.6, 현대차 그룹주들도 오전에 상승하다가 하락으로 반전을 합니다. 코스닥은 전거래일 대비 29.95포인트 정도 올라서 913.74로 장을 마감을 했어요. 외인들은 2조 한 2,400억 정도 순매수했고, 기관애들이 한 7,400억 정도 순매도를 했습니다. 개인들이 5,889억 정도 매도 우위를 보였어요. 이렇게 코스닥 시장에서 전일 크게 하락했던 에코프로 형제가 다시 이제 큰 폭으로 이제 오르면서 이제 변동성이 이어지는 거죠. 에코프로 BM은 8.2%, 에코프로는 12.08% 상승을 했는데 외국인들의 이제 매수세가 크게 작용을 했고, 반면에 개인과 기관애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에코프로 형제를 가장 많이 이제 매도한 것 같아요. 포스코 DX도 다른 포스코 그룹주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 8.9% 상승을 했고요. SM이 3.7, HPSP 2.57 올랐습니다. 반면에 L&F, 뭐 2차전지 value chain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전일 9.1% 하락한 데 이어서 0.2% 정도 이제 내린 거죠. L&F는 4거래일 연속 하락을 했네요. 증권가에서도 다음 주에도 이어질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제 옥석 가리기가 진행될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 또 급격히 커진 2차전지주의 그 변동성을 관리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세울 것을 조언하더라고요. 펀더멘털보다도 수급에 의한 상승한 종목들은 하락 위험이 있어요, 여러분. 테마를 잡았다면 그중 실적 개선 가능성을 면밀히 따져봐야죠. 2차전지 등 최근에 형성된 테마는 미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 그 재편이라는 큰 틀하고 연관되는 실체가 있는 분야다. 관심이 있는 투자자들은 매크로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연관되면서도 valuation 부담이 크지 않고 실적 개선이 예상되는 분야로 투자 종목을 퍼뜨려 줄 것을 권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환율은 어떠나 봤더니 1281원, 1원 정도 빠졌고요. 달러 인덱스 102.00, 0.2% 정도 올랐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해외는 어떤가 봤더니 중국 상해가 1.8% 올랐고, 홍콩 항생 1.4, 홍콩 H 2% 정도 올랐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기 시작하네요, 보니까. 그리고 대만이 0.3% 정도 올랐습니다. 17,292.93이네요. 우리의 삼성은 상당히 좀 뭐 비리비리하니 다시 또 그러네. 자꾸 좀 올랐다 내렸다 사람 애간장 태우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또 오르더니 오늘은 또 한 1.5%에서 한 6,100원 정도 또 빠졌습니다.
역시나 봤더니 외인들이 좀 빠졌지만 기관들이 팔았어요. 기관들이 어제는 좀 사주더니 이놈의 기관들이 또 오늘은 한 150만 주 정도, 그리고 외국인들이 한 45만 주 정도 하니까 한 200만 주 가까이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하다 보니까 개인들이 이제 180만 주 정도 이상 샀죠. 근데 매도세가 좀 거칠다 보니 이제 빠질 수밖에 없었고, 모건 애들이 한 16만 주, 골드만 14만, 메릴린치가 한 12만 정도 매수했고요. UBS가 한 4만 9천 정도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공매도 수량은 한 28만 주 정도 나왔네요. 보니까 많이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는데 하여튼 공매도는 그렇게 조금 나왔습니다. 우선주는 어떠냐 봤더니 우선주는 58,600원 정도 나왔습니다. 58,600원 나와가지고 흐름이 좀 재미없었는데 그래도 보합으로 갔어요. 다행스럽게도 외인들은 많이 샀는데 이제 개미들이 요즘 팔아요. 요즘 개인들을 우선주를 모으질 않아요. 계속 우선주 팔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싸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외인들이 계속 우선주를 모으고 있다. 언젠가는 우선주 갭 차이가 줄어들 겁니다. 줄어들 거예요. 지금 외인들이 굉장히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갭 차이는 12,000원으로 이제 딱 어느 정도 맞춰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끝나가네요. 불금인데 워낙 날도 덥고 하니까 여러분 오늘도 <laughs> 불타는 저녁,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